지난 이십구일 통합방위상황실에서 AI 방역대책 추진 관련 농업관계 기관 단체장과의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공재광 평택시장을 비롯한 평택농협과 농어촌공사 관계자 등 이십여 명이 참석했으며 AI 발생 현황 및 방역 추진 상황 설명을 시작으로 AI 방역 관련 협조 사항 등 토론 및 질의응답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공재광 시장은 전국적으로 에이아이가 확산된 가운데 AI 철저 방역과 확산 방지에 대한 인식을 공유하고 한마음 한뜻으로 AI 확산 방지에 총력을 다해주기를 거듭 당부했습니다. 한편 우리 시는 AI 인체 감염 예방 활동에 총력을 다하고 있으며 예방교육 이십칠 회, 인플루엔자 접종을 비롯한 AI 인체 감염 예방 안내 홍보문을 배포해 AI 예방 및 AI 확산 방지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